돈을 많이 뿌리겠다, 돈을 많이 뿌리자 이런 건데, 저는 참 이걸 모습을 보면서 이재명 대표의 법카가, 법인카드가 생각이 났어요. 조명현 씨의 증언에 따르면 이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아침 식사, 샴푸, 뭐 그다음에 모든 것들을 다 법인카드로 썼다는 거잖아요. 한 끼 아침에 그 샌드위치하고 과일하고 합하면 한 삼만 원 정도 됐다는 거죠. 샴푸도 청담동 그까지 가서 샴푸도 사왔다는 거고요. 저는 이재명 대표가 주장하고 있는 정부가 재정을 늘려서 많은 어려운 분들한테 나눠주자라고 하는 게 원칙에도 안 맞지만 또 얼마나 모순적인가라는 문제를 지적하고 싶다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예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딱딱한 주제예요. 어, 뭐 아마 예산이 <laughs> 숫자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좀 싫어하실 텐데, 그렇지만 이게 내년도 우리가 또, 어, 살아가야 될 중요한 거니까요. 가정 살림도 보면 내년에 우리가 얼마나 또 예산을 투입해야 될까, 수입은 얼마나 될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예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예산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내년 예산안이 육백오십육조 구천억 정도 됩니다. 이게 작년에 비해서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가 이제 올라간 것인데요. 사실은 굉장히 긴축 예산입니다. 예전에는 문재인 정부 때는 매년 예산이 칠에서 팔 퍼센트, 뭐 십 퍼센트까지 예산이 올랐어요. 그러면 굉장히 확장 재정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채가 너무너무 많이 쌓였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내내 쌓인 부채가 사백조 달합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 건국 이후에, 어, 문재인 정부 전까지 쌓였던 국가 부채가 한 육백조 정도 되거든요. 그거하고 비교하시면 육백조인데 딱 오 년 만에 사백조, 어마어마하게 많은 액수죠. 지금 천조가 넘어갑니다. 또 가계부채가 굉장히 또 많습니다. 요즘 뭐 이렇게 쌍, 저, 이 영끌 해서 집을 사시는 분도 많고 그래서. 근데 지금, 어, 윤석열 대통령 이 정부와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를 끈 더불어민주당, 이 두 집단 간의 예산에 대한 시각이 너무 다릅니다. 정반대의 지금, 어, 관점을 갖고 있어요. 특히 오늘, 어, 이, 이재명 대표가 이와 관련된 또 기자회견을 오늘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크게 차이 나는 게 뭐냐면, 일단 윤석열 정부는 어떻게든지 간에, 어, 긴축 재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워낙 많은 국가 부채가 쌓여 있고 지금 시중에 돈이 풀리면 물가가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긴축 재정을 하겠다는 게 기본적인 입장이죠. 반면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나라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빚을 내서라도 돈을 풀어야 된다, 뭐 이런 입장들을 내고 있어요. 자, 오늘 이재명 대표 기자회견 그 내용들을 한번 잠깐 듣고 오실까요?
보릿고개가 오면 우리는 일단 그 위기를 잘 넘겨야 되고 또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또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하는 행태를 보면 보릿고개 어려우니까 일단 아끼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굶어 죽게 생겼는데 우리 가족들의 건강도 책임져야 하고 또, 또 상황이 좋아질 때를 대비해서 뭐 필요하면 빚도 내고 그러는 게 뭐 일상적인 우리 가계 경제 생활이 아니겠습니까?
네, 이재명 대표가요, 어, 어려울 때일수록, 어, 정부가 빚을 내서라도 더 써야 된다. 또 가계기업이 어려움에 처할수록 정부가 기능을, 어, 역할을 늘리는 게 당연하다. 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윤석열 정부와는 정반대죠. 지금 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어쨌건 지금 예산을 좀 줄이고 줄여서 필요한데 정말 약자들한테만 제-, 어, 예산을 좀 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걸 하겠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원래 물가 상승률이 지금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시월 달에. 지금 인플레이션이 심하고요. 어, 저성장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만약에 여기서 또 돈을 많이 뿌리면 물가가 더 상승할 겁니다. 어제 대통령이 그런 말도 했어요. 아니, 돈 뿌리면, 아니, 대통령이야 뭐 정부 여당이야 당연히 좋겠죠. 그렇지만 이게 정말 예산이라는 게 나중에 미래 세대에 빚을 넘기는 거거든요. 우리 후손들한테 다 빚을 다 떠넘기는 겁니다. 우리 때는 그냥 뭐 먹고 살지 모르겠지만 후대한테 이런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긴축 예산을 하겠다. 이것 때문에 자기한테 뭐 총선 때 심판하겠다, 탄핵하라고 그러는데 자기 그냥 그거 상관없이 하겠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만큼 윤 대통령의 이 긴축 재정에 대한 소신은 강한 것 같습니다. 아마 총선에서 불리하더라도 하겠다는 거거든요. 저는 솔직히 저도 정치부 오랫동안 이렇게 선거를 봐왔지만요. 선거를 임박한 집권 여당이 돈을 안 뿌리는 <laughs> 여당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 중요한 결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재명 대표는 지금 예산을 더 늘리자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알앤디 예산이라든지 지방 지역화폐, 특히 이재명 대표가 지역화폐를 본인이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해와서 그 예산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까지인가 제가 기억하기에 이십삼 조까지 올라간 걸 알고 있어요. 지방정부 다 합해서. 근데 그걸 이제 국가보조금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작년 예산부터. 그랬더니 이제 지방 그것만 이제 예산이 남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좀 증액되긴 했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이번에도 보면 이 지역 화폐 예산은 없습니다. 지역 화폐라는 게요, 결국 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우리가 이제 혜택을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어, 부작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 한 군데서 뿌리면 다른 지역과의 차별성도 이게 저, 서로 격차도 나는 것이고요. 또 결국 이게 돈 풀어서 그냥 소비를 유도하는 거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나중에 이게 더, 되돌아올 수 있는 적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원래는요, 이 재정학의 가장 근본은 뭐냐면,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심하면 돈을 안 뿌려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제 긴축이 되는데, 또 반대로 저성장일 때는 일정 정도 국가가 좀 부양을 해야 돼요. 돈을 뿌려서.
어, 예전에 이제 우리가 아시겠지만 루즈벨트 대통령이 했던 그런 정책과 마찬가지로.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요, 이 두 가지 다 있습니다. 지금 저성장에다가 또 인플레이션까지 다 있어요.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지금 뭐 갑론을박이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뿌리겠다, 돈을 많이 뿌리자 이런 건데, 저는 참 이걸 모습을 보면서 언뜻 든 생각이 이재명 대표의 법카가, 법인카드가 생각이 났어요. 지금 법인카드 관련된 그 수사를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재명 대표의 법인카드를 썼다라는 조명현 씨의 증언에 따르면 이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있으면서 아침 식사, 샴푸, 뭐 그다음에 모든 것들을 다 법인카드로 썼다는 거잖아요. 뭐 심지어 이제 아침 식사가 한 끼 아침에 그 샌드위치하고 과일하고 합하면 한 삼만 원 정도 됐다는 거죠. 샴푸도 청담동까지 가서 샴푸도 사왔다는 거고요. 그 모든 자기가 쓸 수 있는 일용용품들 다 법인카드로 썼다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도 혹시 법인카드 가지고 계신가요? 우리 국민들 법인카드 갖고 계신 분이 얼마나 될까요? 근데 정작 본인은 법인카드로 다 쓰면서 국민들한테는 국가 재정으로 다 뿌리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모순적입니까? 아니 본인도 그러면 돈을 본인 돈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재명 대표 본인 돈 쓴 거는 별 기록이 없습니다. 약도 전부 다 법인카드로 경기도 도청에 청사에 있는 약국에서 약을 다 사줬어요. 또 부인 김혜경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 초밥이나 뭐 이런 것들, 빵들 뭐 전부 다 법인카드로 다 사서 먹었어요. 그거 법인카드 쓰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이중 계산한다든지 먼저 계산하고 끊는다든지 뭐 아주 갖은 방법을 동원해서 법인카드를 쓴 겁니다. 그러니 저는 이재명 대표가 주장하고 있는 정부가 재정을 늘려서 많은 어려운 분들한테 나눠주자라고 하는 게 원칙에도 안 맞지만 또 얼마나 모순적인가라는 문제를 지적하고 싶다는 겁니다. 즉 본인은 법인카드 그렇게 펑펑 쓰시면서 국민들한테는 정부가 돈을 나눠주겠다. 그럼 본인은 뭘 하시죠? 예전에 보니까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주식 투자도 하고 열심히 하시는데 뭐 그런 모순이 있다는 겁니다. 어쨌건요, 우리 가정살림도 보면 그렇습니다. 돈을 너무 흥청망청 쓰다 보면요, 나중에 다 파산합니다. 다 빚으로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런 거는 정상적인 가정이 아니겠죠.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요, 아르헨티나, 그리스 뭐 이런 나라들 보면 빚내 쓰다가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벌써 일, 아홉 번이나 아이엠에프 지원을 받았습니다. 또 이번에 지금 대선을 하는데 지금 또 돈을 뿌린다는 후보가 일단 예비 경선에서 일단 현재 일 차 대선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이게 중독성이 있거든요. 페론주의라고 하는데요. 이 돈을 한번 맛을 보면 그 다음에 누가 또 뭘 준다고 그러면 또 찍게 돼 있습니다. 그게 중독성이거든요. 그거 끊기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가 재정 중독에 빠져서는 안 될 것이다.
어디 하늘에서 돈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다 국민들 세금입니다. 세금으로 마련한 돈이고요. 그래 좀 더 아껴 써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번 남은 이제 예결위가 열릴 겁니다. 뭐 증액하고 감액하고 할 텐데 어쨌건 좀 정말 어려운 분들, 필요한 분들한테 돈이 가도록 하고 쓸데없는데 돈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돈 예산 낭비하는 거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 거 좀 줄이고 우리 국민들 정말 어려운 분들한테만 집중적으로 핀포인트로 하는 예산 편성, 저는 그걸 참 기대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